하루 1분 마음을 되찾는 시간, 지금 이 순간 마음이 숨쉬는 법. 지금껏 바쁘게만 살아왔거나 살고 계신가요? 오늘 하루 내 마음은 어디에 있었을까요? 마음은 종종 어제의 후회에 머물거나 내일의 걱정에 달려갑니다. 그렇게 지금 여기는 자꾸 놓쳐버리게 되죠. 심리학에서는 이를 마음챙김이라 부릅니다. 어렵지 않습니다. 지금 이 순간 오롯이 나의 감각과 감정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는 것. 그것이 마음챙김입니다. 하버드 대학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은 평균적으로 47%의 시간을 딴 생각 속에 보냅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한 사람일수록 더 행복하다고 말합니다. 그럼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? 1분 동안 숨에 집중해 보세요. 깊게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며 숨결을 느껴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가라앉기 시작합니다. 음식을 먹을 때 천천히 음미해 보세요. 입안의 온도, 향기, 식감에 집중해 보세요. 그것만으로도 일상 속 명상이 됩니다. 감정이 올라올 땐 반응하기 전 잠깐 멈춰 보세요. 지금 내가 느끼는 감정은 무엇일까? 그렇게 감정을 바라보기만 해도 마음은 스스로 정리되기 시작합니다. 마음 챙김은 연습입니다. 결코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. 자꾸 딴 생각이 나도 괜찮습니다. 다시 돌아오면 됩니다. 그게 전부입니다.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. 마음이 아프고 복잡했던 날도 당신은 꾸준히 살아내고 있습니다. 오늘 하루 단 1분만 나에게 조용한 마음의 시간을 선물해 보세요. 그 순간부터 삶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할 겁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오늘 여기 여러분의 삶을 바꾸는데 큰 힘이 됩니다. 고맙습니다.